You have a dinner.
인종차별이 한창이던 그때 조용하게 자신의 존재를 증명한 세 여인의 이야기, 히든 피겨스 리뷰입니다.
Three Negro women are chasing a white police officer down the highway in 1961. That is a God-ordained miracle.
소련과의 우주 대결이 한창이던 미국의 NASA, 유색인종 전산원에서 일하는 세 주인공들이 있습니다. 소련과의 대결에서 NASA가 뒤처지면서 그들은 유능한 수학자가 필요했는데요. 그녀는 바로 흑인 여성인 캐서린 존슨이었습니다. 각종 차별과 편견에도 캐서린과 그의 친구들은 굴하지 않고 자신의 존재를 입증하기 시작하는데요. 과연 캐서린과 NASA는 무사히 우주로 사람을 쏘아 올려 보낼 수 있을까요? 미국에서 있었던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드라마 영화입니다.
We can do the work.
안녕하세요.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입니다. 자, 오늘 같이 볼 영화는 히든 피겨스인데요. 자, 이 영화 볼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총평부터 미리 말씀을 드리면, 무거운 주제를 가볍고 경쾌하게, 그러나 그 무게감은 유지하면서 적당히 힘을 줄 줄 아는 그런 아주 담백한 영화입니다. 시대 자체가 인종차별이 너무나도 당연시되고 합법시대던 시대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때로는 주인공들이 좌절하거나 격렬하게 저항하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지만 이 영화에서 주인공들은 절대 그렇지 않아요. 방금 말씀드렸던 이 영화의 느낌처럼 가볍고 경쾌하고 유쾌하면서도 무게감을 놓치지 않고 있는 아주 진지한 연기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바로 이 세 명의 주인공들이 언제나 이 고개를 빳빳이 들고 허리와 어깨를 꼿꼿이 세우고 다닌다라는 거였어요. 아마 의도적으로 당당한 모습을 표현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는요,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클립을 잘라가지고 이거 삶의 명장면 뭐 이렇게 해도 될 정도로 정말 우리 그 가슴 깊이 새겨지는 명대사들이 참 많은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영화를 보실 때 대사 하나하나에서 그 울리는 그 울림을 같이 즐기면서 보시면 훨씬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영화에서 참 마음에 들었던 점은 어떤 시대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힘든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지만, 그리고 그걸 이용해서 좀 더 드라마틱한 모습을 연출을 할 수도 있었겠지만, 주인공들이 어떤 뭐 차별을 당할 때 막 굴하거나 좌절하거나 막 그러지 않습니다. 그냥 떳떳하게 담담하게 자신들이 처한 상황을 받아들이면서, 그리고 자신들이 이겨내야 될, 자신들이 싸워야 될 이 사회에 맞서서 때로는 부드럽고 그리고 때로는 단단하게 정공법으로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녀들의 이런 과정을 쭉 지켜보면 그냥 저도 모르게 괜히 기운이 나게 되고 힘이 나게 되는 그런 어떤 묘한, 묘한 매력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고 나오면 굉장히 뿌듯해지고 우리 삶을 다시 한번 살짝 되돌아보게 만드는 그런 묘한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꼭 이게 과거의 이야기만 다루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지금 시대에도 주변의 시선에 주눅들어 있는 어떤 이 젊은 세대들을 향한 아주 젠틀한 충고랄까? 이처럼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지만 시간대에 등장하는 사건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이야기가 흘러가는 구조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어떤 대단한 반전이 있다거나 엄청난 갈등이 주인공들에게 몰아닥쳐서 그 역경을 헤쳐나가고 그러면서 느껴지는 카타르시스가 있는 것이 아니라 갈등과 역경들을 돌파해 나가면서 아주 담백한 매력을 선사하는 그런 영화였어요. 그리고 또 이 영화는 그 인종차별 그리고 흑백 분리법이 합법이던 시절을 다루고 있습니다. 유색인종 전용 화장실, 유색인종 개수대, 유색인종 전용 버스 좌석 같은 모습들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흑인들이 그 당시에 받았던 핍박을 일부러 막 극적으로 더 드러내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였어요. 그냥 개수대가 이렇게 하나 두 개 있는데 하나는 화이트, 하나는 컬러라고 써있을 뿐이에요. 저 시대 때는 저게 너무나도 당연했던 거니까 그런 과거의 현실을 지금 시대의 기준으로 봤을 때 이 묘하게 어떤 씁쓸한 맛이 올라오면서 동시에 굉장한 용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을 갖게 해줍니다. 자, 잠깐만 여러분 눈을 감고 잠깐만 한번 저랑 같이 상상을 해보죠. 과거에 막 이렇게 소련과 우주 대결을 펼치는 NASA가 있습니다. 여기에 정말 많은 직원들이 분주하게 돌아다니죠. 그럴 땐 그러다가 한 여성 수학자가 상사의 눈에 띄어서 자신의 실력을 입증하는 자리가 오고, 그 실력을 통해서 정말로 우주로 무사히 사람을 쏘아 올려 보내고 되돌릴 수 있을 어떤 공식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 프로젝트가 성공하면서 이 주인공은 박수갈채를 받게 되죠. 자, 그런데 이 여자가 백인 여성이라면 그냥 평범한 갈등, 평범한 시간, 평범한 사건, 평범한 인물들로 이루어진 그런 영화가 상상이 되실 거예요. 맞습니다. 이 영화도 사실은 굉장히 평범한 인물들, 평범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그러나 그게 유색인종의 차별이 당연시되고 합법시되던 시대로 가니까 굉장히 특별한 이야기가 되었고, 그 안에서 우리는 특별한 울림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인종분리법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을 드리면 1950년대 백인과 흑인들이 이용하는 시설을 따로 합법적으로 분리하는 법이 있었어요. 그래서 영화에서도 보시면 이 버스 안에 유색인종 전용 좌석이라고 나오는데 실제로 한 흑인 여성이 흑인 전용 자리에 앉으려다가 그 자리가 꽉 차서 어쩔 수 없이 백인 자리에 앉았다가 이 분리법 때문에 체포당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근데 이 영화는 그런 분리법이 이제 슬슬 폐지되던 시대 60년대를 다루고 있어요. 하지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인공들이 있는 그 동네는 여전히 그 분리법이 팽배해온, 그 인식이 팽배해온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죠. 그러나 실제로 이 주인공들이 일하던 NASA에서는 이 정도로 심한 차별과 편견까지는 없었다고는 합니다만, 그거는 뭐 NASA에서의 이야기지 실제 생활은 영화에서 보셨던 것처럼 똑같이 편견과 차별에서 언제나 싸워야만 했었겠죠. 자, 이런 아주 평범한 일상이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특별한 일상이 되면서 그 간극에서 느껴지는 묘한 감동과 울림이 이렇게 둥, 둥 이렇게 시나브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또한 이 영화는요, 굉장히 교과서적으로 잘 구성된 시나리오 덕분에 소품을 활용하는 방법, 장소를 활용하는 방법, 캐릭터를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어떤 구도와 연출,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이용하는 방식 자체가 굉장히 교과서적으로 잘 만들어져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이 흐름대로 쭉 영화를 보시면 굉장히 재밌게 즐기실 수 있는 그런 드라마 영화입니다. 주인공들의 연기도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보는 내내 어떤 뭐 울음보다는 좀 웃음을 더 많이 주는 장면들이 많이 있으니까 어떤 그 주인공들의 긍정적인 마인드를 배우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커스틴 던스트가 나오는지도 몰랐었는데 역시나 이 영화에서 단역으로 등장을 하면서 굉장히 인상적인 아주 절제된 연기를 또 한번 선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상당히 착하고 아름다운 그런 영화고요. 보고 나오면서 우리도 동시에 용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참 감동적인 드라마 영화였어요. 상영관이 많을 것 같지는 않지만 추천드리는 영화니까 꼭 한 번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화 보신 분들 계시면 영화에 대한 의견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영상 재밌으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그러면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에 만나요. 안녕!